초겨울에 접어드는 달이지만 아직 날은 따뜻하죠. 그래도 우울이 깊어지기 시작하는 계절이라서 저는 더 조심해야 합니다. 요즘은 악몽을 많이 꾸는데요. 이번 달에 무슨 마가 꼈는지 11월이 되자마자 진상 파티에 스트레스 파티입니다. 어떤 날은 일하다 지쳐 쓰러져서 그냥 낮에 뻗었습니다.
아, 힘들어. 나 좀 일으켜줘. 나 좀 일으켜줘. 아, 힘들어.
스트레스 받아서 고장난 위에 라면 탈탈 털어놓으니 더 죽을 것 같네요. 결국 낮에 또 기절했어요. 우울하거나 스트레스 받을 땐 청소가 최고죠. 다행히 지금 우울을 약으로 끌어내리고 있어서 조금씩 몸을 움직이면서 바닥 박박 닦았습니다.
다 변했어.
요즘은 로제의 아파트에 꽂혀서 무한반복 재생 중입니다. 다행히 아랫집은 없습니다. 그동안 관리를 너무 안 해서 주름이 자글자글해졌는데요. 그래도 꽤 나름 동안 소리 들었는데 이제 누가 봐도 40대 같아 보여서 꾸준히 관리를 하기로 했습니다. 제발 다짐한 대로 꾸준히 하기를 바라면서 두피팩과 얼굴팩을 만들었습니다.
나오고 있는 거야? 오, 씨. 오! 흘러내려! 엄마야! 오씨, 오씨. 그거 너무 많이 발랐는데? 잠깐만, 잠깐만, 흘러내려. 잠깐, 스탑! 아, 야! 아! 어우씨. 어우씨, 눈에 커피 들어간 줄 알았네. 마사지, 마사지. 마사지. 아니, 계란 흰자가 양이 너무 많아.
공포영화는 아닙니다. 두피와 얼굴을 같이 하니 꼬라지가 이 모양이지만 다 예뻐지기 위한 과정입니다. 40대 이후부터는 피부과를 제 집 드나들듯 해야 그나마 자글자글은 면할 수 있을 것 같고, 운동은 다이어트를 떠나 노후를 위한 생존형으로 해야 합니다. 라고 말하는 기복 씨는 실천을 잘 안 하고 있어 걱정이네요.
두피팩은 제가 원래 모발도 얇고 머리도 잘 빠지는데 40대가 되면서 탈모가 조금씩 오는 것 같더라고요. 사실 조금씩은 아니고 심하게 오는 것 같아서 걱정 끝에 이렇게라도 관리를 해보기로 했습니다. 관리하다 보면 더 나지는 않더라도 덜 빠지긴 하겠죠.
아, 근데 나 이거 몇 시부터 했지, 팩을? 팩 몇 시부터 했더라? 일단 30분까지.
가을은 독서의 계절이라고 하죠. 뭐 가을이 아니더라도 이제 책과 좀 가까이 해보려 합니다. 어렸을 때 읽었던 책들로는 이제 어휘력도 딸리고 문해력은 더 딸려서 기복씨에게 지적 능력을 업그레이드 시켜보려고 하는데요. 지금의 기복씨 캐릭터는 여러 가지 부분에서 업그레이드 시키려면 돈 좀 많이 들여야 하지만 일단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것부터 해보려고요. 독서는 낭독으로 읽으면 잘 읽힐 때가 있습니다. 집중도 더 잘 되고요. 한때 낭독 초급까지 배웠던 실력으로 낭독을 해봅니다. 물론 낭독 스킬 다 까먹어서 제 맘대로 읽어봅니다. 모든 정치인이 명예는 있어도 명성을 갖기 어려운 것 또한 그런 이유에서다. 명예는 능동적인 성격을 띈다. 명예는 행위자의 말과 행동에서 생겨나는 것이지 타인의 행동이나 그가 당하는 일과는 무관하기 때문이다. 명예에 가해지는 외부의 공격에는 반박할 수 있으며 근거 없는 비방으로 명예 자체가 훼손되진 않는다. 타인의 견해에 의존하는 명예가 있다면 그것은 간접적일 뿐 직접적인 가치가 없기 때문에 무시하면 더 이상 의미가 없다. 그러나 타인의 비난으로 자신이 명예에 손상이 갔다고 느낀다면 대개 명예를 되찾고자 할 것이다. 하지만 자신이 진정으로 비난받을 이유가 없다고 느끼는 사람은 타인의 비난을 의연히 무시할 것이며 그래야 마땅하다. 그러므로 자신에게 가해하지도 않은 상처를 너무 예민하게 받아들이고 피로써 보복해 명예의 원칙을 지키려는 것은 어리석다.
명예회복을 하려는 이유는 자신의 가치를 신뢰하지 못하기 때문이다. 제일 좋은 방법은 침묵이다. 명성이란 어떤 사람을 다른 사람과 비교함으로써 생겨나기 때문에 절대적 가치가 아닌 상대적 가치를 지닌다. 만약 모든 사람이 똑같다면 비교할 가치가 없으니 명성은 사라지고 만다. 그러므로 명성이 아니라 명성을 얻게 해주는 인간 자체의 가치가 값진 것이다. 위대한 가슴과 위대한 두뇌는 행복을 이루는데 장점이 된다. 명성은 사물의 실체가 아니라 사물에 반사되는 빛과 같다. 쇼펜하우어는 빛이 물체에 반사되지 않으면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것처럼 모든 탁월함도 명성에 의해 비로소 그 자체에 대해 진정으로 확신을 갖는다고 말한다. 명성이란 외부로부터의 징후이며 그것을 통해 자신이 높은 평가를 받았음을 확인한다. 하지만 명성은 사물의 우연한 성질에 불과하며 사물의 반사광이다. 빛나는 것이 모두 값진 것은 아니듯 공적이 뛰어나다고 해서 반드시 명성이 뒤따르는 것도 아니다. 명성이 없는 공적도 많기 때문에 명성이 행복의 객관적인 지표도 아니다. 극소수의 사람만이 자신의 공적에 맞는 명성을 누린다. 만약 타인의 눈에 어떻게 비치느냐에 따라 사람의 가치가 결정된다면 어떨까? 그게 사실이라면 우리의 인생은 비참할 수밖에 없다. 모든 사람은 독자적으로 살아간다. 남들이 보기에 별 가치가 없는 삶일지라도 모두 자신만의 삶을 살아간다. 그러나 다른 사람의 두뇌에 비친 그 사람의 모습은 부차적이고 파생적이고 우연에 내맡겨진 것이라서 참된 본질과는 간접적으로만 관계를 맺을 뿐이다. 많은 경우 명성은 말뿐인 거짓 존경, 명성은 말뿐인 거짓 존경에 불과하다.
인간이 명성과 명예를 좋아하는 이유는 우리의 마음속에 허영심과 자존감이 있기 때문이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런 자존감과 허영을 지나치게 많이 가지고 있지만 이를 숨기고 있을 뿐이다. 어쩌면 명성을 얻을 만한 사람이라고 여겨지는 이들이 그런 것을 더 많이 가지고 있을지도 모른다. 그렇기에 그들은 자신들의 뛰어난 가치를 검증할 기회가 와서 그것을 인정받기 전까지는 대체로 그런 가치를 확신하지 못하고 오랫동안 가슴 졸이며 지낸다. 그러면서 자신이 부당한 대우를 받고 있다는 느낌을 갖는다. 자신이 노력한 것에 비해 제대로 인정받지 못한다는 사실에 분노하기도 한다. 홉스는 모든 큰 기쁨과 모든 명랑함은 타인과 비교해 자신을 높이 평가하는 데서 비롯된다고 말했다. 말한다. 누구나 자신에 대한 타인의 평가를 누구나 자신에 대한 타인의 평가에 지나친 가치를 두며 자신도 언젠가 가장 큰 가치인 명성을 얻으리라는 단순한 희망으로 희생을 감수한다.
김기복이었습니다.